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7월 11일 금요일입니다. 명명품 5종과 무명 5종을 올렸습니다. 요즘 날씨가 완전 폭염이라서 저희는 난시장에 가지 않고요. 요즘 올리는 것들은 모두 난실에서 배양을 계속 했던 품종들입니다. 그래서 뿌리 선별하여 올리고 있고요. 아주 건강한 난초들만 올리고 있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항산바나 능소화입니다. 신화 예쁘게 성장하고 있네요. 종자목입니다. 2번은 주금소심 태홍소입니다. 모촉은 옆에 잎끝이 잘린 게 있지만 그 외촉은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좋고요. 빵빵하게 배양이 되었습니다. 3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색감과 압성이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변도 깔끔하고요. 종자 좋습니다. 4번은 하영소심 천매소입니다. 천매소는 무엇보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변으로도 아주 좋고요. 배불뚝이 변입니다. 진녹의 엽성이고요. 초세도 예쁘네요. 5번은 무명사피입니다. 두 화분으로 분주가 되었고요. 하나분은 신화 두 촉과 한 촉이고요. 또 한 분은 한 촉과 신화 한 촉입니다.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네요. 아주 예쁩니다. 6번은 무명 호복륜입니다. 잎장마다 호복륜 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옆에 약간의 스크래치들이 있지만 종자 좋고요. 종자목으로 배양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7번은 국내산 호피반입니다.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잎장마다 무늬 발현 잘 되었습니다. 8번은 큰별입니다. 큰별은 주금화인데요. 개체수도 많지 않은 품종입니다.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좋습니다. 신화 한촉 성장 중에 있네요. 예쁘게 배양해서 멋진 꽃 개화시켜 보십시오. 그리고 9번은 금계성 녹호입니다. 잎장마다 녹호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종자 아주 좋습니다. 무엇보다 신화 예쁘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양쪽으로 신화 두 촉입니다. 그리고 위치 아주 좋습니다. 신화 두 촉 성촉이 되면 더욱더 예쁠 것 같고요. 그리고 무늬 발현은 정말 잘 되었습니다.
마지막 10번은 주금소심 세홍소입니다. 한촉과 신화 하나인데요. 종자목입니다. 세홍소는 하연과 색감이 아주 좋은 주금소심입니다. 1번부터 치수와 벌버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능소화입니다. 능소화는 항산반화입니다. 현재 작은 종자목인데요. 모촉은 옆에 스크래치들이 있습니다. 점이 있고요. 하지만 모촉에도 산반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엽상 빳빳하고요. 이 끝이 안으로 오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신화 화려하게 산반무늬 잘 발현되면서 성장하고 있고요. 변이 아주 좋네요. 두 촉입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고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벌브 하나 있고요. 치수는 12.5에 0.75, 금액은 8만원입니다. 항산반화 능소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능소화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또한 벌브 하나 있고요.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신화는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아주 좋네요. 또한 무엇보다 변이 아주 좋고요. 항산반화 무늬 잘 발현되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모촉은 옆에 스크래치 있지만 종자목으로 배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항산반화 능소화 배양해 보십시오. 2번은 태홍소입니다. 태홍소는 주금소심입니다. 각종 전시에서 수상경력 화려합니다. 현재 작은 작 상태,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전진초크와 신화 정말 예쁘게 성장하고 있고요. 초세 예쁘네요. 총 3촉입니다. 치수는 12에 0.75, 금액은 11만원입니다. 주금소심 태홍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태홍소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배양 상태가 좋고요. 전체적으로 뿌리 건강하고 좋습니다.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지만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종자목입니다. 빵빵하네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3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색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중안무늬 좋고요. 전체적으로 변도 깔끔하네요. 종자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에도 중화문이 잘 들어서 성장하고 있네요. 아주 좋습니다. 신화가 성촉이 되면 더욱더 초세 예쁠 것 같고요. 치수는 13.5에 0.8, 금액은 13만원입니다. 무명중투 배양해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탄화현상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단단합니다. 또한 검은 뿌리 밑으로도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고요. 가닥수도 많습니다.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에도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또한 신화에도 무늬 발현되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 아주 예쁘네요. 전체적으로 엽성 좋습니다. 변이 아주 좋네요. 무명중투 촉수 늘림에서 배양해 보십시오. 4번은 천매소입니다. 천매소는 하형소심입니다. 개체수도 많지 않은 품종이고요. 무엇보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엽성이 뺑그라니 돌아왔고요. 그리고 진녹의 엽성이고요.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신화 정말 예쁘네요. 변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총 4촉입니다. 신화 포함해서 총 4촉이고요. 치수는 9에 0.75, 금액은 8만원입니다. 하형소심 천매소 배양해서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멋진 소심도 개화시켜 보십시오. 천매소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가닥수 많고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또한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냈고요. 전진촉 크게 나왔습니다. 목대 실하고요. 무엇보다 천매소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진녹의 엽성이고요. 변으로도 정말 좋네요. 하용소심 천매소 입실하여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그리고 5번은 무명사피입니다. 진청의 엽성으로 엽성 두텁습니다. 고리지고요. 그리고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현재 작은 두 분으로 분주가 되었는데요. 한 분은 한 촉과 신화 두 촉이고요. 그리고 또 한 분은 한 촉과 신화 하나입니다.
종자목으로 배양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치수는 14에 0.7, 금액은 8만원입니다. 모촉은 이것들이 잘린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사피 뿌리입니다. 뿌리 좋습니다. 가닥수 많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습니다. 또한 무엇보다 현재 작은 두 분으로 분주가 되었습니다. 한 분은 한 촉과 신화 두 촉이고요. 또 한 분은 한 촉과 신화 하나 있습니다. 뿌리들 잘 내리고 있고요. 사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종자목으로 배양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배양해 보십시오. 6번은 호복륜입니다. 잎장마다 호복륜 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무늬 발현 잘 되었고요. 종자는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작은 건강하고요. 옆에 모촉은 옆에 스크래치 있습니다. 하지만 농사용으로 배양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총 4촉이고요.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치수는 12에 0.7, 금액은 8만원입니다. 무명 호복륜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추천드립니다. 호복륜 뿌리입니다. 뿌리 괜찮습니다. 가닥수 괜찮고요. 그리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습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고요. 신화에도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종자 좋습니다. 호복륜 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잎장마다 무늬 발현 잘 되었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배양해 보십시오. 7번은 국내산 호피반입니다. 호피무늬 잎장마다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 발현은 잘 되었네요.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건강하고요. 총 4촉입니다. 또한 신화가 양쪽으로 2촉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 2촉 성촉이 되면 더욱더 초세 예쁠 것 같고요. 치수는 14에 0.5, 금액은 5만원입니다. 국내산 호피반 입실하여 촉수 늘림에서 배양해 보십시오. 국내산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리 건강하고요.
검은 뿌리들은 전체적으로 단단합니다. 또한 신화가 양쪽으로 두 촉 성장 중에 있고요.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 발현 잘 되었네요. 국내산 호피반 촉수 늘리면서 배양해 보십시오. 8번은 큰별입니다. 큰별은 주구마입니다. 하형이 아주 좋습니다. 개체수도 많지 않은 품종이고요. 전체적으로 작은 건강하고 좋습니다. 모촉에서부터 발전을 했고요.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에도 뿌리 잘 내리고 있고요. 치수는 24에 0.75, 금액은 65,000원입니다. 주구마 큰별 배양해서 예쁘고 멋진 주구마 개화시켜 보십시오. 큰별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네요. 신화에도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엽성도 깨끗합니다. 모촉에 잇끝 하나 잘린 것 있고요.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괜찮네요. 주구마 큰별 배양해 보십시오. 9번은 금계성 녹호입니다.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이고요. 그리고 녹호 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잎장마다 무늬 발현 아주 잘 되었습니다. 변도 깔끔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양쪽으로 신화 두 촉을 받았습니다. 신화에도 무늬 발현 잘 되면서 성장하고 있네요. 그리고 목대 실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네요. 또한 신화 위치 정말 좋습니다. 두 촉이 성촉이 되면 초세는 더욱더 예쁠 것 같습니다. 치수는 16에 0.85, 금액은 15만원입니다. 금계성 녹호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금계성 녹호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모촉에도 무늬 발현 아주 잘 되었고요. 신화에도 무늬 발현 아주 잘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한 촉에 양쪽으로 신화 두 촉을 받았습니다. 금계성 녹호 배양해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마지막 10번은 세홍소입니다. 세홍소는 죽음 소심입니다.
현재 작은 초세 예쁘고요. 작 상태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습니다. 깔끔하고요. 잇끝 하나 잘린 것 없이 좋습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고요. 신화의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치수는 20.5에 0.8, 금액은 6만원입니다. 주금소심 세홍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세홍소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괜찮습니다. 전체적으로 건강하고요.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에도 뿌리 잘 내리고 있네요. 엽성은 두터운 후육질의 엽성입니다. 주금소심 세홍소 배양해 보십시오. 7월 11일 금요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차근차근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요즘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충분한 수분 보충도 하시고요. 그리고 충분한 휴식 취하시면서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 감사합니다.